파신 우리 강도영 대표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앞에서 좋은 말씀 다 하셨으니까 제가 한 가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? 네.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딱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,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은 다 윤석열 찍죠? 네. 네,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. 근데 오늘 여러분이 돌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하루 세 사람만, 우리 쪽 사람한테 전화할 필요 없습니다. 중간에 저희 우리 부산 사람 야리꾸리 한 사람 있죠. 요랬다 저랬다 하고 중간에 서 있는 사람들을 하루 세 사람씩만 전화해 주십시오. 그럼 한 달이 되면 구십 명 되죠. 그분들한테 전화하면서 부탁을, 그분들한테도 하루 세 사람씩 전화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릴 수 있습니까? 네. 있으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하루에 몇 분씩 전화하라 했습니까? 아, 세 사람은 전화할 수 있지. 아무리 바빠도. 여기 계시는 분들이 하루 세 사람씩만 우리 쪽 사람보다도 저쪽 사람이나 중간에서 중도에 있는 분들한테 꼭 전화를 하시면, 여러분들만 하면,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은 정말 일당백인분입니다. 지금 우리 정치적, 경제적, 사회적으로 너무 힘듭니다. 나라가 어렵고 가정이 힘들 때는 항상 이런 여론의 중심에 있는 여러분들만 뭉치면 됩니다. 할 수 있죠? 네. 아, 그 다음에 꼭 세 분, 세 분씩 꼭 전화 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
네, 지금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